지금부터 대구영화학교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청각장애인이 가장 사랑하는 영화학교 정보 프로그램 생생영화 십이월 십삼일 수요일 생방송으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대구영화학교 손정호.
조지혜.
수어 통역에는 김성곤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은 대구영화학교 소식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전 교직원이 한 명도 빠짐없이 참여한 전문학습 공동체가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대구영화학교에서는 선생님뿐만 아니라 교장, 교감, 행정실, 그리고 공무직 선생님까지 모두 참여한 아홉 개의 전문학습 공동체를 운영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순서로 수어 능력 향상을 위한 전문학습 공동체 함께 보시죠.
수어 능력 향상을 통한 평가 능력 향상이란 전문적 학습 공동체의 줄임말입니다. 한국 수어는 청각장애인이 사용하는 언어이자 대한민국 공용어입니다. 우리 학교 선생님들은 한국어와 한국 수어를 함께 사용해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선생님들은 수어 능력을 높이기 위해 전문 수어 통역사님께 배우기도 하고 학생들의 수어 능력 향상을 위해 다양한 행사도 마련합니다. 그 결과 재미있는 손말을 만들기도 해요. 물론 시장도 빠질 수 없죠. 학생 아이디어로 만든 flirting이란 수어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수어를 모아 영상 자료로 만들어 공유하기도 합니다. 교사가 배우고 학생과 함께 나누는 수능평가, 우리 학교의 자랑거리입니다. 수어로 청각장애 학생들과 소통하는 행정실, 전문학습 공동체 수학행은 기초 수어를 익혀 민원 서비스 능력 향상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교육 공무직 선생님은 없었다. 교육 공무직으로 구성된 전학공 수어 다송, 수어를 익혀 교수 학습 활동을 지원하고 학생과의 의사소통 능력도 향상되었습니다. 조재 선생님도 수어 토목역사 자격을 가지고 계시죠? 선생님들 보시기에 수어는 어떤가요?
영어학교 선생님들이 수어 능력 향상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시고 계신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어, 다음은 어떤 전문학습 공동체를 만나볼 수 있을까요?
어, 이번에는 수업과 관련된 전학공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지금 바로 보시죠.
청각 및 중복장애 학생들의 기초학력 향상을 위해 뭉친 디아띠 영화. 좋은 친구라는 의미의 디아띠는 초등학교 과정 선생님들의 전학공으로 한글 익히기 프로그램을 만들어 다양한 방법으로 기초학력 신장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독서와 토론, 실습을 통한 성인지 감수성 기르기 전문학습 공동체 독실성감, 양성평등 교육, 독서와 미디어 토론, 캠페인 활동을 통해 성인지 감수성을 키우고 양성평등한 학교 문화 조성에 기여하였습니다.
네, 사과폰을 만든 스티브 잡스와 너무 닮은 선생님이 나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어, 대구영화학교의 아이피를 수어로 설명해 주신 점이 인상적이네요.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옵니다. 사랑의 열매나 사랑의 온도계가 생각나시죠? 대구영화학교에도 특별한 온도계가 있다고 하는데요. 잠시 후에 만나보시고요.
크리스마스 시즌이지만 또 대학과 전공과 진학 결과가 발표될 때이기도 하죠. 대구영화학교의 진학 결과와 학생 인터뷰 잠시 뒤에 만나보시겠습니다.
대구영화학교 전문학습 공동체는 전 교직원이 한 명도 빠짐없이 참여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그렇다면 교장, 교감 선생님의 전학공도 있겠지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사립특수학교 교장 선생님들이 모여 학교 통할 및 교육활동 정보를 공유하였고 고교 학점제를 주제로 사립특수학교 교감 선생님들이 함께 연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북간도 국악단은 감각장애 특수학교 선생님들과 연합하여 정보화 교육 방법을 공유하고 매주 정보화 대회를 함께 준비하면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일반 고등학교에 다니면서 초등특수교사가 되는 것은 꿈이라고만 생각하였는데 대구영화학교에 전학 와서 제 수준에 알맞은 수업을 해주신 선생님들 덕분에 제가 바라던 대구대학교 초등특수교육과에 최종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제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주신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대구영화학교는 대학교 및 전공과 과정에 합격한 모든 학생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우리 학교 전 교직원이 참여한 전문학습 공동체처럼 학부모님께서도 수어 모임을 갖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수어 모임에 참여한 학부모님 인터뷰 보시겠습니다.
그럼 여기만 모자이크 하면 돼요? 네, 여기 맞아요. 어, 선생님들이 열심히 노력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저희 스스로 자발적으로 매주 수어 공부를 했고, 공부를 통해서 아이들이랑 소통도 훨씬 더 좋아졌고요. 그러면서 다 같이 이제 언니, 언니들이랑 동생들이랑 다 같이 공부도 하고 더 친해지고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이게 다 수어를 꼭 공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학부모님의 진심이 느껴집니다.
와이비엔 생생영화에서는 방송 출연과 관련하여 금품을 요구하거나 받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학교 발전 기금은 금액에 제한 없이 받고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셨나요? 아쉽게도 와이비엔 생생영화는 오늘이 마지막 방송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대구영화학교에 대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